잠시 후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.
30km 300m 전방
어성전 강릉 방면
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다음 안내시까지
6.5km 남았습니다.
500m 전방
교통량 측정 중입니다.
잠시 후
교통량 측정 중입니다.
500m 전방 시속 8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2km 전방
인구해변, 죽도해변 방면
좌회전입니다. 1km 전방
인구해변, 죽도해변 방면
좌회전입니다.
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전방 우회전입니다.
80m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200 전방 방향입니다.
30m 오른쪽
잠시 후 방향입니다.
오른쪽
이어서 100 전방 우회전입니다.
40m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300m 전방 9시 방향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9시 방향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다음 안내시까지
14km 남았습니다.
500m 전방 시속 80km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
교통량 측정 중입니다.
잠시 후
교통량 측정 중입니다.
500m 전방 시속 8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
교통량 측정 중입니다.
잠시 후
교통량 측정 중입니다.
2km 전방 우회전입니다. 1km 전방 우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30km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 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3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.
30km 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.
30km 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 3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
속초 방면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1km 전방
어성전리 방면
좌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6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.
30km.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 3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
1차로를 이용하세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500m 전방 방향입니다.
오른쪽
300m 전방
수상리 양양 IC 방면 오른쪽
방향입니다. 이어서 방향입니다.
왼쪽
잠시 후 방향입니다.
오른쪽
이어서 전방 방향입니다.
110m 왼쪽
잠시 후 방향입니다.
왼쪽
500m 전방 12시 방향입니다.
회전교차로에서
300m 전방 12시 방향입니다.
회전교차로에서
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12시 방향입니다.
회전교차로에서
이어서 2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30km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160m 전방 8시 방향입니다.
회전교차로에서
잠시 후 8시 방향입니다.
회전교차로에서
다음 안내시까지
5.1km 남았습니다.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500m 전방 시속 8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400m 전방
경로상 최저가 주유소가 있습니다.
500m 전방 방향입니다.
왼쪽
300m 전방
간성, 고성, 속초, 낙산사 방면 왼쪽
방향입니다. 잠시 후 방향입니다.
왼쪽
다음 안내시까지
7.4km 남았습니다.
500m 전방 시속 70km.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
교통량 측정 중입니다.
잠시 후
교통량 측정 중입니다.
2km 전방
강릉 양양 방면
유턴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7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1km 전방
강릉 양양 방면
유턴입니다. 500m 전방 유턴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유턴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